스태프 여러분들이 지금 5분이 함께 자리해 주셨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변보호를 저희가 철저하게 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좀 서운했던 거 혹시 있으시면 얘기를 좀 해주세요.
네, 제가요 한 말씀 드리겠는데요.
네.
누구지? 그래서 일단 저희 팀끼리 모여서 밥을 먹고 있었는데 창가 너머로 박명수 씨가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요. 근데요.
혹시나 했어요.
보통 계산이잖아. 계산해 주죠, 보통.
역시나. 근데 저는 문틈 사이에 박명수 씨의 눈빛을 잊을 수는 없어요.
눈이 마주쳤어요?
저는 분명히 봤어요.
아니
박명수 씨 봤어, 못 봤어요?
봤어요.
아, 근데요.
기억이 나는데.
근데요.
저는 그 가게에서 먹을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요.
박명수 씨가 그때 눈으로 이렇게 인원수를 체크하는 듯한 느낌을 저한테 주셨어요.
아, 눈으로 인원수를 체크했다고요?
12명이 있었는데 제가 들어갔으면 당연히 사죠.
예.
야, 경호야, 내가 안 산 적 있냐? 내가 다 사거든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했잖아요.
서운하지 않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또 살게요.
혹시
또.
얘기하세요.
저 레슬링 특집 할 때도 같이 형 허리 아플 때 따라가서 그 절차 밟고 수업 밟고 침 맞고 해서 이제 봤죠.
네.
근데 다음 주에 또 뉴욕 특집 때도 처음 본다면서 제가 수업 밟고 다 했는데 2년 만에 본다면서.
아니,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그 레슬링 특집 때 정준하 씨가 소원을 발휘했잖아요.
다들 시간이 없어. 7시 시간인데.
네, 몇몇 분 얘기로는 병원에서 카메라를 약간 의식하는 행동을 했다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그거 맞습니까?
네, 눈이 되게 빠르더라고요. 계속 실눈을 뜨면서.
네.
뭐라? 실눈을 뜨면서 실눈을 뜨면서 카메라가 돌고 있다. 그래서
무슨 소리야? 우리 스태프분들에게 다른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단둘이 있거나 혹시 약간 같이 있으면 어색함을 느끼는 멤버가 있나요?
길 씨요.
아, 왜요?
여자분이야?
제 나이를 모르는 것 같아요. 사인을 해달라 했는데 이름이 뭐니 넌?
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준하 형 코디 아니야?
준하 형 어려 보이잖아.
훨씬 누나야.
몰랐어?
완전 누나야.
아니, 길이가 알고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예.
알고 그랬다고 생각은 안 해요. 저도 어려 보이는 게 좋으니까 가만히 있었어요.
아니, 저 준하 오빠는 어떤 사람이에요?
굉장히 많은 장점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멤버들도 다 아실 거라고 믿어요.
네.
근데 너무 큰 단점을 갖고 있어요.
너 왜 이래?
장점이 너무 큰데 단점 하나가 너무 커.
장점이.
단점이 그 장점을 다 먹어요.
또 먹어. 또 먹어. 어떤 단점이에요?
아유.
아시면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모르시니까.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유재석 오빠한테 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항상 저를 보면 안쓰러운 눈빛.
예.
모든 멤버들이 저를 굉장히 안쓰러운 눈빛으로 보고 어깨를 토닥거려주고 등을 이렇게 어루만져 주시는데 이유를 몰랐어요, 처음에. 딱 한 달 되니까 알겠더라고요.
아, 웃겨라.
지금은 이제 안 두들겨 주셔도 돼요.
예.
뺑꾸나 이후로 되게 많이 바뀌셨어요.
그래요, 그래요.
쥐잡듯이 잡았잖아요, 쥐잡듯이. 코디가 신발 안 가져왔다고 해서 가져갔는데 딸뻘 되는 애를 그렇게 쥐잡듯이 잡는 거. 왜 이렇게 코디가 6개월에 세 번씩 바뀌는지 그랬구나.
박명수 오빠의 그 멘트로 많이 바뀌셔서
예. 아, 그래요.
아, 쥐잡듯이.
쥐잡듯 이제는 안 잡고 좀만 잡아요.
맞아요. 사실 이게 저 오늘 300회니까 이런저런 얘기를 재밌게 하는 거예요. 이제 지났으니까.
오빠 사랑해요.
<laughs> 혹시 저 여동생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멤버 있어요? 아니면은
바로.
누구예요?
노홍철 씨요.
어?
왜 노홍철 씨일까요?
동생한테 한 2개월 정도만 친하게 한번 사귀어보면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무슨 얘기예요? 아, 이제 이해가 안 되네요? 잘 못 들은 것 같아요, 제가. 잘 못 알아듣겠는데요?
여자분들도 거기 계시잖아요. 이분과 한번 만약에 연애를 해보고 싶다 하는 분 있어요?
저는 처음에 노홍철 씨였거든요.
근데요.
근데 지내다 보니까 하하 씨가
왜?
근데 왜 노홍철 씨에서 왜 바뀌었어요?
좀 못생겨 생겼어요.
아니야.
빵꾸랑 정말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누구랑요?
빵꾸요.
지금 얘기하신 그분께 여쭤볼게요. 요분하고는 안 만나고 싶다.
남자로. 사랑하는 남자로, 이성으로.
딱 이름만 얘기하세요. 누구요?
노홍철 씨요.
야, 이거 벗으라.
앉으세요.
한 번만 해봐요.
앉으세요.
어째서 그래?
앉으세요. 아유, 제가 기타 의견으로 좀 몇 개 가지고 나왔어요.
아, 웃겨라.
단둘이 같이 있으면 어색한 멤버 박명수 씨.
어?
정이 많은 분인 건 맞는 것 같은데 같이 있으면 뭔가 불편하고 좀 어렵다. 예. 결혼 전후가 가장 달라진 멤버는 20표 박명수 씨.
제가 달라졌다고요?
예.
더 예민해졌지.
똑같은데?
악의 기운이 많이 사라진 듯.
예. 그리고 3위가 정형돈 씨 16표. 뭔가 숨겨진 매력이 있나 보다라고 생각하게 됨.
뭔가 숨겨진.
그냥 옛날에 그냥 더러웠는데.
쑥덕쑥덕 된 거죠. 야, 뭔가 매력이 있나 봐. 응?
근데 아직 그 매력을 발견을 못한 거잖아요.
뭔가 있긴 한가 봐, 그래도.
여기 아까 저 7명 전원 싱글이라면 사귀고 싶은 멤버는 노홍철 씨가 1위예요.
Wow! Lucky guy! 인생을 바치고 싶다는 거냐, 인생을.
정신 바짝 차리라고.
이거 보세요. 이유를 보세요. 거짓말이라도 끝까지 사랑한다고는 할 것 같다. 이래요, 이게 지금.
거짓말이라도 사랑한다.
그러니까 거짓말인데. 하하 씨.
저 있어요, 저도?
예, 있어요. 2위가 18표 하하예요.
아이, 뭐 2위.
가장 친절하고 정이 깊다.
아.
그리고 3위는 박명수 씨 14표. 젊은 박명수로 한번 생각해 보겠다. 절대 바람 못 피울 것 같아서. 예. 4위는 정형돈 씨 8표.
우와.
저는 6표. 정준하 씨 길 씨는 0표입니다.
봐봐. 형, 그런 거 만들지 마요, 진짜로.
아이, 봐, 여기 봐요.
아.
여기 봐. 나도 싫고 여동생도 싫고.
다 싫은 거야. 상건이 형이 꺼버리고 싶은 오디오. 그 맨날 듣고 있거든.
야, 그러면 내가 직접 한번 해볼게요. 상건 씨가 뽑은, 우리 오디오 감독 상건 씨가 뽑은 오디오 꺼버리고 싶은 연예인입니다.
왜냐면 저희 목소리를 진짜 하루 종일 듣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비소가 좋아하잖아.
진지하게 하시네. 진지하게 하셔.
그러면 진짜 이거 10년 동안 <laughs> 얼마나 하고 싶은 말이 많았겠어요.
예. 자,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서운할 것 같아.
아,
솔직한 거죠?
솔직한 거지.
야, 정말.
상건이 형.
야, 앞에 두고 2위를 하냐, 나를? 자, 전 2위입니다. 아니, 근데 왜 2위를 저를 뽑았어요?
말이 많아서 어떨 때 좀 촬영이 너무 길어.
촬영이 길어서.
형 말 좀 줄여야 돼.
야, 그러니까 상건 감독이 날 뽑은 건 말이 많아 촬영이 길어진다. 그러면 설명이 되네요. 5위가 박명수 씨입니다.
좋은 거야.
아, 좋은 거네, 좋은 거야.
좋은 거죠.
좋은 거잖아.
아, 좋은 거야. 아, 좋은 거잖아.
5위가 박명수 씨 뭐냐면, 아, 말을 별로 안 한다는 얘기인가요?
오.
컨디션 좋을 때가 별로 없거든.
아니, 재밌어서 그런 게 아니고.
예.
재밌어서 그런 게 아니고.
재미는 모르겠고요. 재미는. 자, 4위는 하하.
내가 지금.
오, 형, 오.
왜 4위가 하하죠? 아, 친하니까.
야, 이거 형돈아, 너랑 나랑
자, 1위를 뽑아야겠네요. 1위는 정준하 씨. 아, 정준하 씨. 아.
너 실수 아니야?
아니 왜 정준하 씨가 1위예요?
야, 너 왜 그러냐?
투덜대고 찡찡대는. 야, 형.
야, 내가 너한테 언제 이렇게 뚜덜.
지금 또 그래.
지금.
지금 또.
저기 다음 주 오디오는 제가 아는 오디오로 좀 데리고 오면 안
그만합시다.
야.
되겠습니까?
아, 친한 오디오 팀, 친한 팀이 있어요?
좀 친한 연예인, 친한 오디오 팀으로.
예.
대단하다, 형.
야, 진짜.
조명 우리 조명 꺼버리고 싶은 연예인.
네, 조명을 들고 다니는.
아, 근데 우리 스태프들은 이런 걸 좀 생각을 하셨는지 막힘이 없어요, 지금.
저 스태프들 저기 저 밥차 한번 할게요.
예?
또 왜 결과입니까?
예.
자, 조명 꺼버리고 싶은 연예인 5위는 접니다. 유재석입니다. 예. 자, 4위는 박명수 씨입니다.
형 좋아.
자, 3위는 하하 씨입니다.
아, 진짜. 아이, 그렇지.
예.
서운할 뻔했어.
야, 내가 스태프들한테 뭘 그렇게 또 잘못을 했어? 아, 이거 회식비도 많이 내고 내가.
언제 냈어?
자, 1위는 자,
야외 밥차 한번 쏘겠습니다. 야외 나갈 때. 예.
1위만 아니면 돼, 1위만. 이런 거는.
진짜. 예.
정준하 씨.
오늘 내 생일이에요?
아, 우리 무도 생일이 다음 주인데.
왜? 아, 이유를
야, 다행이야.
아니,
1위만 아니면 돼.
좀 들어봅시다.
왜 1위를, 예.
맞아.
아, 그러네요. 또 이 조명 감독님 입장에서는 그럴 수가 있어요.
마지막 저희 또 저 증인이 있습니다.
또 있어요?
예.
또
마지막 증인 우리 길 씨의 코디 저
또 있어요?
코디입니다.
스타일리스트. 예.
스타일리스트.
이 재판이가 너무 잘 어울린다.
죄인 같은데?
선수하라고요.
어디 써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상현아, 거기 써져 있잖아. 상현아, 여기.
아, 방송 삼합 중에 한 분이죠.
그쵸?
아, 제가 들어올 때 기침하면서 들어오잖아요. 아, 대신 봐요. 방송계 삼합이야, 삼합. 최고야.
그쵸?
아, 네.
예.
여기.
정말 미남이에요.
선서. 증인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만일 증인의 증언이 거짓임이 드러났을 경우 위증의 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하시겠습니까?
재판장님.
재판장님, 그 재판장님 거고. 요거네요, 여기. 아, 이거 딴 걸 동그라미 쳐줬어요. 이건 재판장님 멘트지. 그래도 아시겠어요? 요거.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저희가 엠블랙 이준 매니저인데요.
아, 준이 지금 저 촬영 중인가요?
네, 아까 방금 통화했었었는데.
아, 안 되는구나, 지금.
매니저한테 한번 물어보죠, 매니저한테.
예, 그 저 괜찮아요. 예, 그렇게 저 당황해 하실 필요 없고요. 저 전화 받으신 김에 잘 됐습니다.
예, 예.
예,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시죠?
네, 서빈수라고 합니다.
민수 씨요.
민수입니다. 서빈수.
알았어, 빈수.
빈수.
예, 예.
아, 빈수 씨예요?
빈수애가 요리를 빈수?
예.
빈수야! 빈수야! 정준하 씨. 자, 우리 저 빈수 씨.
예, 예.
별명이 혹시 뭐였어요?
팥빙수였습니다.
빈수야! 팥빙수야! 아, 별명이 또 팥빙수 씨였어요?
예, 예.
아, 참 재밌네요. 노홍철 씨가 혹시 미국 진출을 한다고 하면 가능할 것 같습니까? 아닐 것 같습니까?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왜요?
미국인하고 안 맞지 않을까요?
아, 미국이랑 안 맞을 것 같다?
왜?
네.
어떤 부분이 좀 안 맞을 것 같아요?
정서적으로 좀 시끄러운 게
공수는 완전
아, 시끄러운 게 조금 그쪽 분들하고 좀 안 맞을 것 같다.
시끄러운 거 좋아하는데.
예, 예.
본인은 혹시 미국이나 이렇게 해외 좀 이준 씨 때문에 많이 가보셨죠?
아니, 저는 안 가봤습니다.
<laughs> 아니, 저 죄송한데 매니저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빈수 씨?
아직 4개월밖에 안 돼가지고.
<laughs>
근데 미국 정서는 어떻게 잘하세요?
그러면은 죄송한데 저 빈수 씨는 매니저 4개월 동안 이준 씨 지금 함께하고 계신데 괜찮으세요?
거기 저기 잠깐만 빈수 씨.
네, 되게 좋으신 분이어가지고.
아, 그래요? 일하시는데 뭐 힘든 점 없습니까? 고쳐줬으면 하는 점.
아직까지는 4개월밖에 안 돼서 그런지 없어가지고.
혹시 좀 회사에 바라는 점 있습니까?
아직까지는 크게 생각을 안 해봤는데, 그냥 매니저가 일하기 좋은 환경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야, 그러면 좋다고.
아까는 지금 너무 좋다고 그러시고 <laughs> 무슨 말씀, 빈수 씨! 지금 무슨 <laughs> 말씀 하시는 거예요? 좀 전에는 지금 너무 좋아서 너 하나도 불만이 없다 그러더니 무슨 말씀이세요?
다른 매니저들도 다 똑같다 생각.
아, 본인은 너무 좋은데 다른 매니저들도 좋은 환경이었으면 좋겠다고요?
예, 예.
오연서 씨 실제로 보면 어떤지 좀 이쁜지.
연서 씨 어때요? 실제로 보면 예뻐요?
예, 실제 보면 예쁜 것 같습니다.
본인이 실제로 보고 진짜 깜짝 놀랐던, 너무 이쁘다 했던 분 누굽니까?
실제로 보면 아 별로였는데 누가 그래요?
아, 저는 수지 씨가.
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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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행시 한번 가요.
예.
수!
수! 수!
자, 수!
예, 예. 수지야,
수지야!
지!
지!
지금 만나러 갈게.
아니, 갑자기 전화를 연결이 됐는데 이렇게 우리가 이준 씨 전화로 행복하게 재밌게.
야, 괜찮네.
아, 감사합니다.
빈수 씨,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저 무한도전에 혹시 해외 진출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어떻습니까?
네, 가능하다고 봅니다.
우와.
아니, 노홍철 씨는 좀 힘들다고 했는데 무한도전은 가능해요?
네, 무한도전은 7명이 모여있을 때 그 임팩트가 있기 때문에.
네.
와, 무한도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저 빈수 씨가 또 이게 큰 힘을 주시네요. 빈수 씨,
예, 예.
무한도전 사행시도 가능해요?
무한도전이요?
예, 무한도전.
빨리 외쳐 그냥.
자, 던져볼게요. 무,
무한도전은
한,
한국에서
어, 도.
아, 모든 게 느껴지는 한마디다.
한국에서. 자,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자, 두 개만 가면 됩니다.
두자 남았어, 두자.
자, 요거 고개만 넘으면 돼요. 도.
도전하는 모습이
아, 도전하는 모습이 마지막 전.
한국에서 도전하는 모습들이
전 세계.
전망이 좋다?
전망이 좋다.
해외 진출을 얘기하고 있는데 한국에 정말 사람은
전망이 좋다.
무한도전은 한국에서
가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도전하는
도전하는 모습이
아니,
아, 앞뒤가 전혀 안 맞아.
정말
우리한테는 해외 진출하라고 그러더니 무한도전을 한국에서 도전한 모습이 전망이 좋다라는 건 우리나라에 계속 있으란 얘기 아닙니까?
한국에 있으라는 얘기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럼 마지막으로 빈수로 해볼게요. 빈수. 자, 본인 PR을 좀 해주세요. 자, 빈.
진수는
빈수는 수.
수지를 좋아한다.
아, 지금 갑자기 나타난 예능 고수. 누군지 모릅니다.
제 이렇게 고수들이 많아요.
육성을 통해서만 이 입담을 발휘하는 빈수 씨.
야, 얼굴 보고 싶다.
한번 나와라.
우리 저 빈수 씨 다시 한번 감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